백스핀 양을 상당히 줄일 수 있는 스윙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잘 생각을 해보신다라고 한다면 절대 위에서 아래로 내려 찍는, 가파르게 내려 찍는 듯한 이 다운 블로우는 맞바람을 이길 수 없다라는 겁니다. 자, 지금 오히려 발사각이 좀 더 높아졌는데 백스핀이 4900이 나왔네요. 5000 이하로 떨어지면서 훨씬 더 공이 살아나간다는 게 분명 보이실 겁니다. 안녕하세요. 거츠골프의 한상민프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바람을 이길 수 있는 샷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우리가 라운드를 갔을 시 가장 큰 변수가 바람일 겁니다. 바람만 불면 스코어가 안 좋아지시는 분들, 바람에 공이 날리시는 분들, 오늘 레슨 시청하신다라고 하면 바람을 이길 수 있는, 뚫을 수 있는 샷에 대해서 정확하게 배울 수 있으실 겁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저 또한 바람이 부는 날 상당히 좀 약한 선수였었습니다. 바람만 불면 스코어가 확 안 좋아지고 그러다 보면 대회 때 좋은 성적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밑으로 하위권으로 내려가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었습니다. 자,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스탠스를 좁게 쓰면 공을 낮게 칠 수 있다, 그립을 짧게 잡고 컴팩트하게 공을 치면은 공을 낮게 쳐서 바람을 이길 수 있다 등등 여러 가지 레슨을 많이 받았었고 여러 가지 샷들을 많이 구사를 해봤었지만 솔직히 소용이 없었습니다. 왜 그러냐면 스탠스를 좁게 서든 채를 짧게 잡던 위에서 아래로 가파르게 공을 내려 찍는 다운 블로우가 너무나도 심하다라고 한다면 백스핀 양이 상당히 늘어날 수 있기 때문에 맞바람이 분다라고 하면 그 맞바람을 이길 수가 절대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맞바람을 이기기 위해서, 바람을 태우지 않는 샷을 하기 위해서는 백스핀 양을 줄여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백스핀 양을 어떻게 줄여야 되냐? 절대 위에서 아래로 가파르게 내려 찍는 이 다운 블로우 스타일은 바람을 절대 이길 수 없다라는 거겠죠. 어떻게 백스핀 양을 줄일지를 관건에 두고 백스핀을 줄일 수 있는 샷을 할 수 있어야만 바람을 이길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가파르게 내려 찍으면은 백스핀이 걸린다라고 했으니까 내려 찍는 거의 반대는 무엇일까요? 쓸어치는 스윙이 되겠죠. 백스윙 top 포지션에서 알파벳 V자 모양과 같이 위에서 아래로 공을 팍 내려 찍는다라는 느낌이 아니라 대문자 U를 그린다라는 느낌으로 상당히 완만하게, 그리고 가파르기가 아니라 옆으로 들어온다라는 느낌으로 쓸어칠 수 있는 스윙이 될 수 있어야만 백스핀 양을 줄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그런 경우도 많으실 겁니다.
낮게 쳐야 되기 때문에 위에서 아래로 공을 가파르게 팍 내려 찍었는데 페이스가 확 열리면서 생크라든지 슬라이스가 나셨던 분들도 아마 분명 있으실 겁니다. 그 이유 또한 강하게 내려 찍으면서 공을 낮게 치려다 보니까 백스윙 올라갔던 이 아크보다 너무 가파르게 급하게 내려오다 보니까 아크가 상당히 작아지면서 페이스 컨트롤이 되지 않아서 오픈이 되고 슬라이스라든지 생크가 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백스윙 top에서 상당히 완만하게 내려오면서 헤드가 열리지 않게 헤드를 세울 수 있게 손목 회전을 외회전해주는, 내 몸 기준 내회전이 아닌 외회전을 통해서 헤드 각도를 세워친다. 이 움직임만 한다라고 해도 백스핀량을 상당히 줄일 수 있고, 그리고 비거리 또한 크게 강하게 치지 않음에도 비거리 확보가 분명히 되실 겁니다. 자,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맞바람이 많이 불고 있다. 스탠스를 좁게 서고 그립을 짧게 잡고 컴팩트하게 들어서 칵 공을 내려 찍는다라는 느낌이 들어도 결국에는 지금 발사각은 12도 낮게 나왔다라고 쓸 수 있지만 백스핀 양이 7600이 나왔습니다. 그럼 실제로 맞바람이 분다라고 하면 이렇게 거리가 나갈 수 없으실 겁니다. 처음에는 낮게 가는 것 같이 보여도 끝에서 갑자기 확 뜨면서 공이 뒤로 날릴 수 있다는 건데요. 인천, 군산, 무안 이런 바닷가 근처 골프장 경험이 있다라고 하신 분들은 분명 이런 경험이 있으실 겁니다. 자, 스탠스를 좁게 서고 그립을 짧게 잡는 것 또한 낮게 칠 수 있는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위에서 아래로 공을 가파르게 내려 찍는다라고 한다면은 그런 스탠스를 좁게 서고 짧게 잡는 거는 의미가 없다라는 겁니다. 위에서 아래로 공을 가파르게 내려 찍는다라는 거는 백스핀량이 늘어날 수 있는 확률이 높기 때문에 그 반대인 가파르게 내려 찍는다는 느낌이 아니라 상당히 완만하게 내려오면서 옆으로 들어온다, 쓸어친다 라는 느낌을 이용해서 손목 외회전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살짝 좁게 서고 그리고 살짝 짧게 잡고 백스윙 들고 완만하게 내려온다는 느낌. 자, 발사각이 한 2도 정도 아까보다 좀 높았지만 백스핀이 2000이나 줄어들었습니다. 자, 5900 정도 나왔는데요. 조금 더 줄여보겠습니다.
자, 지금 오히려 발사각이 좀 더 높아졌는데 백스핀이 4900이 나왔네요. 5000 이하로 떨어지면서 훨씬 더 공이 살아나간다는 게 분명 보이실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백스핀 양을 상당히 줄일 수 있는 스윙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잘 생각을 해보신다라고 한다면 절대 위에서 아래로 내려 찍는, 가파르게 내려 찍는 듯한 이 다운 블로우는 맞바람을 이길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럼 실제 필드라고 한다면 바닥을, divot을 판다라는 느낌이 아니라 divot을 만들지 않게 쓸어서 나간다라는 느낌, 지나간다라는 느낌이 될 수 있어야만 다운 블로우가 아닌 쓸어치는 사이드 블로우 스윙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바람을 이길 수 있는 샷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셨는데요. 당연히 저 또한 10년 이상을 아이언은 무조건 내려 찍어야 된다, 다운 블로우로 공을 쳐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플레이를 했었던 플레이어였습니다. 그렇지만 절대 골프에는 정답은 없습니다. 다운 블로우가 절대 정답이 아닌 훨씬 더 쉽게 멀리 보낼 수 있는, 훨씬 더 쉽게 바람을 이길 수 있는 스윙 또한 있다는 걸 꼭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알파벳 V자 모양이 아닌 다운스윙 아크를 오른쪽 팔꿈치가 몸에 붙는다라는 느낌이 아닌 이 아크를 크게 유지하면서 손목 회전인 외회전을 통해서 헤드 각도를 세워주는 이 deloft만 할 수 있다라고 한다면 누구나 바람이 불어도 자신감 잃지 않고 멋진 스윙 이어나가면서 좋은 스코어 만들 수 있으실 겁니다. 이번 레슨은 여기까지이며 궁금한 점들이 있다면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거츠골프의 한상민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